안녕, 난 로봇이야. 난 악당을 좋아하고 박쥐를 싫어해. 칼질은 잘 하지만 방패를 다루는 건 조금 어려워해.
안녕, 나는 귤리야. 귤을 좋아하는 촛불이지. 촛불을 켜면 내가 녹아버리지만 그래도 난 환하게 주는 걸 좋아하지. 난 어디든 갈 수 있어. 하지만 구두 신고 가는 건 어려워하지.
안녕, 나는 밀크야. 나는 우유를 마시는 걸 정말 좋아해. 그리고 혼자 생각에 잠기는 걸 잘하지. 앞으로 제대로 걸어가는 걸 어려워해.
안녕, 나는 누누야. 산타를 도와서 선물을 나눠주는 일을 하지. 난 눈 오는 날을 정말 좋아해. 그래서 뜨거운 햇빛은 싫어해. 하늘을 잘 날 순 있지만 점프는 어려워하지.
여기는 우리 마을이야. 그리고 오늘은 크리스마스지.
그런데 글쎄, 어젯밤에 산타가 나타나지 않았지 뭐야?
뭐야, 모두들 크리스마스 선물을 못 받는 거야?
그때 하늘에서 누가 나타났다.
안녕, 나는 산타를 돕는 루돌프야. 루돌프 누누야. 산타가 어제 많이 아파서 이곳에 오지 못했어.
정말?
정말? 우리는 마을 회의실로 들어가 산타를 도울 수 있을지 생각해봤지. 그때 밀크가
우리가 산타를 치료하러 같이 선물을 나눠주자.
정말 고마워. 그럼 나를 따라와.
산타 할아버지, 얼른 나으세요. 선물은 저희에게 맡기시고요.
우리는 마을에 돌아와 선물을 나눠주었어.
모두들 선물 받으세요.
산타 할아버지가 아프셔서 선물이 조금 늦었어요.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이 하늘에서 내리고 있어 최고의 크리스마스야.